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아멘. 일상의 주인 되어 주시고 모든 삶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마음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주시는 은혜로 감사와 기쁨이 흘러나는 매일을 살게 하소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백성임을 기억하며 사는 샘물 성도가 되게 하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아멘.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말씀의 은혜가 넘치고 찬양의 기쁨을 누리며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예배의 은혜가 삶으로 흘러들어 매순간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거룩한 샘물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목장마다 섬기는 즐거움과 나눔의 감동이 있게 하소서. 특히 마음에 품은 VIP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며 삶의 위로를 얻는 목장 되게 하소서. 섬기는 목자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무엇보다 영혼을 깊이 사랑하며 가슴에 품는 사랑의 목자들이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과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교역자들을 지켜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지혜와 지식이 풍성하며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자들 되게 하소서. 복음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며 열매 맺기를 애쓰는 선교사들에게 영과 육의 건강을 허락하시고 가는 곳마다 복음의 향기 날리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 나라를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속히 이 상황이 마무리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자들이 회복되어 온 나라가 하루빨리 안정을 찾게 하소서. 육신이 아픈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이전보다 더 건강하게 하소서. 함께하는 가족들이 지치지 않고 굳건하게 잘 견디도록 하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믿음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잡았는데요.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이 간수에게 했던 말을 따왔습니다. 사실 이건 조금 거창한 것 같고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세요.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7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또 빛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요, 길이요, 포도나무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그 주님을 믿으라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알게 되는 이 주님을 잘 믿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묵상하고 또 그 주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선 첫째, 예수님은 나를 초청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나를 초청하는 분. 예수님께서 나를 초청하십니다. 나를 부르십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꼭 나만 부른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귀한 것이 있어서 초청을 하시는데 그 초청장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아들, 딸로 또 존귀한 주님의 자녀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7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향한 주님의 위대한 초대입니다. 성경 곳곳에 우리 주님의 초대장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 한 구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역시도 예수님의 초청장입니다. 예수님의 이 초대장을 받지 못하면 굉장히 서운합니다. 어렸을 적에 생일잔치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초대장을 만들어서 반 친구들한테 이렇게 나눠주는데 그 초대장을 못 받으면은 굉장히 서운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빠지는 사람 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모두에게 초청장을 나눠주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의 이 위대한 초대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생일 파티 초대장은 못 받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속상하고 조금 서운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초대장이 없으면 그냥 속상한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문이 닫혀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위대한 초대장을 감사로 받고 예수님 잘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로 예수님은 갈증을 해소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갈증을 해소시켜 주시는 분. 네. 예수님께서 초대를 하는데 그 초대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갈증 해소입니다. 목마름을 해결해 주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뭐 해라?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때가 초막절인데요. 유대인들이 이때 특별한 행사를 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성탄 행사를 하듯이 유대인들은 성전 마당에 큰 항아리를 놓고 거기에 제사장들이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떠와서 항아리에 물을 붓는 일명 항아리에 물 붓기 퍼포먼스를 합니다. 왜 이런 행사를 하느냐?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물을 공급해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물을 공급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런 항아리에 물을 붓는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초막절 즈음에서 수확하는 그 시기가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 씨를 뿌리고 결실을 거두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물을 공급해 주세요, 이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초막절 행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은 단지 우리의 목마름만을 해결해 주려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갈증은 우리 인간에게 있는 모든 종류의 목마름, 결핍이라고 표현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메시지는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모든 종류의 결핍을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선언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도깨비 방망이처럼 필요한 거 다 주시고 달라는 거 다 주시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의 결핍을 채워준다고 해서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을 오해하면 곤란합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단지 육체적인 존재만은 아니죠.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사랑하며 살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는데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가 단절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영원히 목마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선배 중에서 어거스틴이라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 인간은 갖고 싶은 거 다 가져도 허무하다는 거예요. 우리 내면에 빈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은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 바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목마르지? 내게로 와서 마셔라. 참 좋으신 분이시죠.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님을 믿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갈증 해소 방법, 나를 믿으라 입니다. 38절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들의 갈증이 해결될 것이다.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믿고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적용인데요. 예수님께서 나를 초청하시고 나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서 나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주님께로 나아가라 입니다. 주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찾아오신다. 삭개오를 찾아가셨던 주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던 주님, 그 주님께서 나에게도 찾아오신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유명한 말씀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미 내 마음 문 앞에 찾아오셔서 문을 두들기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문전박대하면 안 되잖아요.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부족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죠. 돈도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고, 자녀들도 좀 더 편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뭔가 일을 하고 이렇게 계획을 하면 술술 잘 풀리면 좋겠고, 자녀들도 또 인간관계도 잘 맺었으면 좋겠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삶은 아닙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됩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40절부터 52절까지 보시면 사람들이 논쟁을 벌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어떻게 갈릴리에서 나오냐? 성경도 모르냐? 다윗의 씨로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느냐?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게 논쟁을 합니다. 예수님의 위대한 초대 앞에서 이제 우리의 반응만 남았습니다. 복음이 선포된 뒤에는 항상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믿거나 배척하거나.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믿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우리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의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생수의 세계로 초대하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공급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참된 행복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샘물 공동체 모두가 예수님 잘 믿고 행복한 인생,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